그래서 이런 API를 통해서 성공한 기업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봅니다. 그 회사가 어떨 땐 클라우드의 어떤 대표적인 회사로 이름을 매기기도 하고 어떤 회사는 뭐 다른 모양으로 이름을 매기기도 합니다만 다 API를 기본적으로 잘 활용했던 기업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아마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애플이라든지 이런 모든 회사들이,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바로 API를 가지고 웹이 어플리케이션의 중심이 되는, 웹 어플리케이션이 중심이 되는 세상입니다. 그래서 보통 웹 어플리케이션 하나 만들려고 하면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고 웹 어플리케이션 하나 만들고 그 홈페이지로 고객들이 visiting을 해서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user experience, 즉 아, 이런 데이터가 있으니 와서 보세요라고 해서 와서 보도록 만드는 게 아직까지는 우리에게 일반적인 어플리케이션의 개발 방법론입니다. 근데 API를 쓰지 않고 정말 데이터나 서비스를 내가 공급자 중심에 내가 만들어 놓은 대로 와서 보세요라고 하면, 예를 들어서 기상청의 데이터가 보시는 것처럼 웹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고객들이 이제는 더 이상 컴퓨터 앞에 앉아 있지 않고 모바일 폰을 들고 내가 날씨 정보를 봐야겠다 라고 하면 기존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미 제가 틀을 만들어 놓고 사용자의 UI나 이런 것도 다 만들어 놓은 되어 있지 않은. 그래서 고객이 아, 나 이런 거 못 봐. 그래서 분명히 떠나게 되죠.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모바일 프로젝트를 하나 합니다. 그래서 저거에 wrapping을 씌우든 아니면 새로 개발을 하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또 만들어내고 제공을 하시죠. 뭐 하나 정도는 되겠죠. 근데 또 다른 걸 만들어내려고 하면 또 하셔야 되고 또 하셔야 되죠. 보통 이럴 때 이제 time to market을 잃어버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유연하게 adaptive하게 대응하지 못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만 좀 앞서 나갔던, 그래서 뭐 앞에 제가 몇 가지 사례들을 좀 이야기를 했는데 거긴 다 API로 만들어 놓습니다. 즉 화면이나 UI나 UX, 사용자가 경험해야 되는 UX에 대한 부분들은 놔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, 즉 기상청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나 서비스, 즉 기상 데이터를 API로 노출할 수 있도록만 만들어 놓으면 그거를 가져다가 어떤 개발자는 난 wearable device에 적용을 할 거야. API를 호출하고 화면은 본인이 만드시는 거예요, 개발자. 그리고 그 데이터를 가져다가 난 이렇게 보여줄 거야. 이렇게 하시죠. 또 다른 분은 나는 그냥 웹 어플리케이션 만들 거야. 씁니다. 그러니까 전에는 내가 다 만들어 놓고 delivery 했던 게 아니라 나는 API 데이터는 똑같이 가져오되 난 이렇게 보여줄 거야. 그리고 또 다른 뭐 아이폰 개발자는 이렇게 만드실 거고, 또 이렇게도 만드실 수 있고 또 IoT 개발자분은 똑같은 API를 가지고 보냈습니다. 요지는 뭐냐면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나 서비스를 어떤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들려고 하면 다 API로 만들어요. 그리고 결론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API로 만들어서 externalization, 외연화를 시켜놓지 않으면 누구든지 그걸 쉽게 API 호출해서 갖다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지 않으면 그 개발자는 fired 라고 얘기를 했고 십몇 년 후에 지금의 우리가 아마존을 볼 수 있었던 어떤 기초가 됐던 획기적인 사건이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게이트웨이 이 두 가지 component는 당연히 가지고 있고요. 거기에 CA의 APIM 솔루션은 오랜 역사와 또 그 다음에 글로벌 비즈니스를 통해서 고객들이 원하시는 바를 만족하기 위해서 추가 모듈이 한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. 그 lifecycle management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포탈과 게이트웨이는 맞습니다. 그런데 API를 관리할 때 실제로 또 많은 요구사항들이 뭐냐면 API를 만들 때 우리는 조금 더 쉽게 만들고 싶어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API가 출시가 됐는데 이 API를 가져다 쓰는 consumer, 즉 developer 분들이 내가 그걸 가지고 또 다른 앱을 만들 때 난 조금 더 쉽게 만들게끔 해주면 좋겠어. 이런 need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API를 오픈해놓고 그래서 게시해놓고 그 나머지는 니들이 알아서 만들어. 이렇게 되면 아주 숙련된 개발자분들은 쉽게 쉽게 만들어낼 수 있지만 좀 약간 숙련이 덜 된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좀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떤 경우가 특히 그러냐면 보안을 특히 많이 요구하시는 어떤 API인 경우는 그렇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API를 갖다 쓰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금융이다. 그러면 우리는 암호화도 해야 되고 그 암호화를 해야 되는데 뭐 공인인증서를 써야 되고 뭐 이런 어떤 요구사항들이 있으면 실제로 API를 호출하는 방법이야 뭐 어떤 language로 호출하면 되는데 그 암호화를 하기 위해서는 backend 쪽에서 요구하는 암호화 요건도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따로 해야 되는 일들을 APIM 솔루션을 도입하게 됨으로써 거의 많게는 90% 이상까지 절감하는, 그리고 개별적인 어떤 모듈 하나 개발할 때 그거를 다 API를 개발하면서 만들어 꽂는 게 아니라 APIM 솔루션을 이용하게 되면 바로 이런 효과들을 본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확인할 수 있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런 어떤 효과들을 실제로 시장에서 경험을 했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제가 우리 CA APIM 솔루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를 드렸던 거에 플러스 굉장히 주관적인 얘기 말고 굉장히 객관적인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시장 조사기관들의 어떤 제품에 대한 평가들을 보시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CA APIM의 장점들, 즉 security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integration에 대한 부분, 그리고 개발자들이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, 즉 모바일에 대한 지원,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부분들을 다 공통적으로 CA의 굉장히 장점으로 지적해주고 계시고 또 그것들을 기반으로 모든 조사 기관에서 항상 리더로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의 대부분 이제 open API 마켓으로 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현재 뭐 글로벌하게는 어쨌든 open API 시장이 굉장히 핫하고 그게 엄청 이제 grow하는 시장이고요. 국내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open API 영역은 이제 막 최근에 이제 뭐 금융권이나 이런 쪽에 핀테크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아직까지는 좀 internal한 영역 쪽에서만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올해부터는 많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